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세상은 정말 이렇게 빠르게 예, 세월이 지나고 있죠. 벌써 경칩이 지나고요. 개구리가 나오면서 이제 밭일하게 나가, 나가게 되겠죠. 그죠? 농사일이 점점 바빠지고 이제 거름 넣고요. 땅도 뒤집어지고 이렇게 그죠? 뭔가 예, 밭일, 밭일이 조금씩 이제 예, 시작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흙으로 태어난 분들이죠. 무토일간과 기토일간으로 태어난 사람들의 예, 양력 삼, 사, 오월의 운세를 올려드릴까 합니다. 땅은 뭡니까? 이 봄이 오면서 너무 바빠지는 것이 땅의 운세죠. 그죠? 그래서 무토일간들은 오늘 계, 계묘년이죠. 바로 그죠? 정재를 만나서 재물이 들어오는 운이죠. 그래서 돈비가 쏟아진다. 이래 보시면 되겠죠. 또 묘는 뭡니까? 바로 나무죠. 나무는 땅을 만나야만이 예, 뿌리를 내릴 수가 있겠죠. 그렇죠. 무토와 기토는 땅이죠. 그리고 특히 기토로 태어난 분들은 원래 굉장히 바쁘게 되겠죠. 예, 계기충이라 그러죠. 그 계기충이라는 것은 편재가 들어오면서 굉장히 다른 사업으로 이렇게 이전하기도 하고요. 새로운 사업을 도전하기도 하고 또 큰 돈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큰 돈이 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뭔가 필요한 게 있으면 미리 좀 사고 있어요. 사놓고 바꾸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계수는 뭡니까? 바로 여인이죠. 바로 편재가 들어올 때는 뭡니까? 이렇게 여사친이 또 많이 생깁니다. 또 무토로 태어난 사람들은 계묘년에는 장가간 사람이 많죠. 정재가 들어오니까요. 좋은 돈도 들어오지만 좋은 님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혼사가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특히 삼, 사, 오월에는 나무에 꽃이 피고 이제 이 땅에서 뿌리가 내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혼사가 돼서 나의 인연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좋은 멘토가 생기고 좋은 지인들이 생기는 그런 운세가 되겠죠. 그래서 예, 무토와 계, 어, 기토로 태어난 사람들은 제가 원래 돈비가 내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주로 무토일간과 기토일간들이 참 살이 잘 찌죠. 그죠? 우리 인체에서는 주로 배나 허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복부 비만이 잘 생기고요. 허리병이 참 많습니다. 그죠? 그리고 땅은 메마르지 않습니까? 특히 기토일간들은 비염이나 축농증이 상당히 많이 생기죠. 예, 그분들에게는 예, 저 창이자라고요. 바로 독고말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 삼 대 도깨비 풀이죠. 다시 말씀드리면 도깨비 풀, 예, 독고마리 창이자라 그럽니다. 이것을 예, 삶아서 이렇게 물을 드시면은 비염에는 특효약인 줄 압니다. 비염이 참 잘 안 낫죠. 그죠? 예, 그래 또 무토일간들은 주로 허리병이나 위장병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이런 분들은 뭐 삽주가 좋겠죠. 그죠? 그래서 삽주를 잘 찾아서 이렇게 드시면은 위장병에는 아마 더 특효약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참고로 하시고요. 또 무토일간과 기토일간은 원래 좋은 돈이 들어온다 이런 뭡니까? 새로운 이 땅이나 집이나 상가나 이렇게 어, 취득을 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될까 봅니다. 항상 물이 보이는 쪽을 앞쪽을 하시고요. 산을 등지고 해서 이런 땅을 찾으시면은 무토일간 기토일간 절대 주식에는 펀드 코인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오로지 부동산을 하시면은 큰 소득이 있습니다. 예, 땅은 거짓말하지 않죠. 자연은 늘, 늘 그대로 있죠. 단지 빨리 팔리나 늦게 팔리나 그런 차이가 있겠죠. 그러나 다른 것들은 요동이 심해서 큰 손실이 예상이 되겠죠. 특히 원래는 기토일간들은 절대 주식, 펀드, 코인, 뭐 복권 이런 거는 좀 삼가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편재가 들어올 때는 큰 돈이 들어가서 욕심을 내게 되면 큰 돈이 나가버립니다. 그러면은 그죠, 오히려 신세 망치고 또 폐가 망신하고 남들에게는 또 고개 숙인 사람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또 무토일간들은 원래 큰 이게 정재가 들어오면서 좋은 사업이 이루어지고 좋은 돈이 들어오고요, 좋은 님이 생기죠. 특히 남자분들은 좋은 여인이 생기는 그런 운세가 되겠죠. 그래서 예, 또 아까도 장지 제가 생각이 안 나는데 삽주 중에서는 백출, 창출이 있습니다. 뿌리 부분에 창출 부분을 많이 쓰시면은 위장병에 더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예, 그래서 한 가지를 전체를 말씀드리면 삽주라 그러고요. 거기는 백출, 창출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것도 참고를 하셔가지고 위장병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리고 또 이게 복부 비만이 잘 돼서 허리가 많이 아파지는, 그리고 또 봄날에는 비염이 상당히 심해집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창이자 독고마리를 삶아서 드시면 또 도움이 되는 이런 말씀도 제가 참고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토일과 기토일간들은 원래 뭡니까, 큰 돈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기토는 큰, 큰 돈이 나간다 그랬죠. 그래서 뭔가 뭘 구입하다든가 집에 오래된 걸 바꾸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것은 나중에 우리가 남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기왕 나, 나갈 돈을 미리 좀 쓴다는 그런 개념이 되고, 쓸데없는 걸 바꾸는 건 아니고 오래된 냉장고, 오래된 차라든가, 그죠? 어차피 바꿔야 될 것을 내보내면은 오히려 그것을 우리가 액땜이라 그러는 겁니다. 하나의 부정 효과가 나고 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 무토일간 기토일간은 땅, 땅에서 크는 나무 중에서는 삼, 사, 오월에 가장 꽃, 꽃을 피죠. 그죠? 벚꽃도 주로 오월달 초에 피, 피지 않습니까? 사월 말에서부터. 그래서 이럴 때 많은 소득을 일궈내야 됩니다. 그죠? 늘 일 년 열두 달 살아보면 늘 돈이 많이 붙는 것도 아니고 늘 좋진 않죠. 좋고 나쁠 때가 있죠. 땅으로 태어난 사람들은 주로 뭡니까? 예, 봄에 좋고 가을에 좋죠. 가을에는 수확을 하게 되고 봄에는 씨를 뿌리게 되죠. 자연의 이치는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죠? 이 우주의 원리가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죠? 항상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고 쉬어갈 때가 있고요. 소득이 올라올 때가 있는데 이 봄철에 삼, 사, 오월에는 어마어마한 수익이 예상이 된다고 좋은 예, 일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날 겁니다. 또한 외로운 사람들이 외로움이 벗어날 수가 있고, 또 뭡니까? 사업에서 또 좋은 이렇게 금전이 들어오고요. 건강이 또 안 좋은 사람들은 건강에서 회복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또 나갔던 님이 있으면은 다시 만나지기도 합니다. 바로 무토로 생겨 태어난 분들은 나갔던 님이 다시 이렇게 만나서 지어 다시 합친다든가, 그죠? 별거하고 있던 분이 다시 좋게 지내는 그런 일도 일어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토일간과 기토일간의 양력 삼, 사, 오월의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을 주시고요. 팔봉쌤의 다음에 또 무토일간과 기토일에 태어난 분들의 영상을 기대해 보시죠. 혹시 내가 무엇을 태어난지 모른다 분은, 분은 댓글을 주시면 제가 무슨 일간으로 태어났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댓글을 주실 때는 꼭 양력, 음력을 표시하셔서 주셔야 됩니다. 그냥 일하니까 또 물어야 되거든요. 제가 뭐 양력 몇 며칠 태어난데 무슨 일간이냐, 예, 음도 여자냐 남자냐 또 이렇게 구분해 주시면 더욱더 참고로 제가 첨언해서 또 이렇게 간단한 얘기도 사주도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인연 부탁드리겠습니다.